명성교회 논란 종결 과정을 정리하고 있습니다. 앞서 리포트에서 총회 수습안 통과 후 수습 방안에 대한 내용을 다뤄봤는데 총체적으로 이 모든 과정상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들을 장로회 신학대학교 김철홍 교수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. 교수님 안녕하십니까?
네, 반갑습니다.
장로교회의 근본 정신은 민주주의의 기본 정신이기도 합니다. 그 핵심인 자유에는 개인의 자유뿐만 아니라 개교회의 자유도 포함이 될 텐데요. 근본 명성교회 이슈는 개교회의 자유가 심각하게 침해됐다는 지적도 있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예, 동감합니다. 이번 명성교회 사건은 개교회의 자유가 매우 심각하게 침해된 사건임에 틀림이 없습니다.
네.
저는 이 문제가 사실 본질적으로 큰 문제가 아니고 사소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
네.
그래서 뭐 교단 안에서 이걸 놓고 갑론을박할 만한 그런 사안은 전혀 아닌데요.
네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교단은 물론이고 타교단에서도, 즉 다시 말해서 한국교회 전체 안에서 이 문제를 놓고 서로 대립하고 논쟁하고 있고, 이런 문제를 보면서 또 더 나가서 뭐 성명서를 내고 와서 데모를 하고 이렇게까지 하지 않았습니까?
네네.
근데 저는 이 문제를 크게 보면 이건 일종의 사회적 현상이다. 그리고 이 현상은 매우 바람직하지 않은 현상이다. 그렇게 봅니다. 이 병리적 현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그렇다면은 이 정상이 아닌 이런 비정상적인 그런 사회 현상이 나타날 때 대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느냐 이겁니다.
네.
그 배경에 좀 더 우리가 관심을 갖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. 저는 그 배경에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. 첫 번째는 이 개인주의와 집단주의의 문제입니다.
네네.
즉 개교회주의, 이것은 다시 말하면 개인주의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.
네.
정치적으로 말하면.
네.
그런데 이 개교회주의를 부정하는 세력이 있고 긍정하는 세력이 지금 대립해 있거든요.
네네.
이거는 마치 우리 사회 전체를 놓고 보면 이 개인주의를 긍정하는 세력과 개인주의를 부정하는 세력이 대립해 있는 것과 똑같은 것이고요.
네.
그것은 결국 자유민주주의 세력, 왜냐하면은 개인주의가 자유민주주의의 기초거든요.
예.
그래서 자유민주주의 세력과 또 이 집단주의라는 거는 개인주의의 반대인데 이게 정치적으로 나가면 전체주의로 나타날 위험성이 매우 큰 거예요.
예.
그래서 우리 사회의 이런 이념적인 문제와도 연결되어 있다고 보고요. 두 번째로 이 명성교회 사건 배후에는 종교개혁을 긍정하는 세력과, 즉 종교개혁의 전통을 긍정하는 세력과 그것을 부정하려는 세력 사이에 신학적인 대립이 있습니다.
네.
시청자분들은 아마도 그런 점을 잘 이해하시지 못하고 계실지 모르겠지만, 예를 들어서 지난 종교개혁 500주년 기념 사업을 하면서 많은 학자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, 루터가 종교개혁을 한 것은 루터가 실수한 거다.
예. 예.
루터가 종교개혁을 안 하는 것이 옳았다. 루터가 성경을 잘못 읽었다. 더 나아가서 지금 이 시점에 와서 개신교와 카톨릭은 교리상 별다른 차이가 없다. 뭐 이런 주장까지 하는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.
네네. 네.
그래서 이 개교회주의를 부정하는 그 배경에는 크게 보면은 신학적으로 종교개혁 전통을 부정하려는 그런 세력이 있고, 그래서 저는 이 문제가 겉으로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처럼 아주 사소한 문제처럼 보이지만 실제 그 이면에는 매우 큰 이념적이고 신학적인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.
네. 네.
그래서 저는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이런 전체적인 사회적 배경, 신학적인 배경 이런 거를 보면서 아, 이거는 더 이상 내가 그냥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보고 있어서는 안 되겠다.
네네. 네네.
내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뭔가 좀 한마디 해야겠다라는 생각에서 글을 쓴 거고요.
네, 교수님. 앞선 질문에 조금 더 여쭙자면 명성교회 위임 목사 청빙은 세습이라는 그런 자극적인 프레임으로 지탄받아오긴 했지만 사실 들여다보면 교회 공동의회를 거쳐서 성도 대다수의 찬성으로 이뤄진 청빙이거든요.
예.
교회 내 성도들의 가장 중요한 권리가 침해받았다는 지적도 많은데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?
예. 저는 담임 목사의 아들은 무조건 그 다음 담임 목사 후보자가 되면 안 된다.
네.
그거는 심각한 차별이죠. 그 심각한 역차별이라고 생각합니다. 담임 목사의 아들도 그 다음 담임 목사 후보자가 될 수 있어야 그게 공정한 거 아니겠습니까?
네. 네네.
법은 만민에게 공정해야 되잖아요.
네.
제가 이런 말 하면은 아, 저 김철홍 교수가 김하나 목사님하고 잘 아는 관계다 오해하실 분 있을지 모르는데 저 솔직히 아직까지 김하나 목사님 이렇게 만나본 적도 없고요.
네.
김하나 목사님 설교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. 제가 이 말씀 드린 거는 순전히 그 원칙적인 문제죠.
네.
저는 세습방지 조항을 교단 헌법에 포함시킨 것조차도 그것은 심각한 개교의 선택권을 제한하는 그런 것이라고 보고요.
네. 예.
또 뭐 소형교회, 중형교회는 괜찮고 대형교회는 안 된다, 뭐 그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.
네.
그저 그것도 굉장히 불합리한 말이라고 생각해요. 왜 소형하고 중형교회는 되고 대형교회는 안 되냐. 뭐 사이즈가 정의와 불의를 나누는 기준이 되는 겁니까?
네.
그분들이 그 정의 문제로 자꾸 말해서 저도 그렇게 얘기하는데, 뭐 작은 것은 아름답고 큰 것은 다 추한 건가요?
네.
저는 그런 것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또 세습이란 말도 그 굉장히 어폐가 많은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.
예.
세습이란 게 뭡니까? 아버지의 소유물이 아들에게 그 소유권이 이전되는 걸 말하는 거잖아요.
네. 네.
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명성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되면 명성교회 모든 재산과 건물이 내 명의로 등기 이전이 돼서, 예?
예.
등기 등본 띄면 내 이름으로 그 소유권이 이전돼 오는 겁니까? 그게 아니잖아요.
네.
세상에 그런 교회는 없습니다, 오늘날.
네.
이건 어디까지나 그 재산의 이전도 아니고 이전되는 건 유일하게 목사직만, 담임 목사직만 이제 이전되는 건데, 그걸 세습이라고 말한 것 자체가 이거는 굉장히 불합리한 그런 언어적인 프레임이죠.
네. 네네.
그래서 누구라도 담임 목사가 되면은 목사직을 계승하는 거고, 이렇게 목사직을 계승했다 그래서 뭐 큰 변화 없습니다.
네. 예. 예.
사실 담임 목사로서 누구나 다 받는 그 정도의 대우를 받는 건데, 그것이 무슨 대단한 경제적 이득을 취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이제 호도해온 거죠.
예.
또 명성교회 성도님들의 선택을 사실 절차와 정당한 방식으로 합법적으로 선택을 하신 거예요.
네.
근데 그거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예요. 정당한 심사가 아니고 정당한 투표도 아니었다. 막 그렇게 주장하는 분도 계십니다.
네네.
제가 학교에서 다른 교수님들하고 얘기 나눠보면 그런 식으로 말하는 교수님들이 계세요. 근데 그거는 명성교회 성도님들을 굉장히 무시하고 이제 모욕하는 겁니다. 왜 그러냐면 무슨 북한에서 조선노동당 대표자 회의할 때 뭐 만장일치하는 식으로 뭐 거수기 노릇하는 것도 아니고, 성도님들이 다 양식이 있고 판단력이 있으신 분들이 고민하면서 투표하신 거잖아요.
네네. 예.
사실 명성교회 투표, 담임 목사 투표 결과는 상당수의 성도님들이 반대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. 예, 그거는 뭘 뜻한 거예요? 이게 제대로 된 투표라는 겁니다. 이게 무슨 뭐 공산당식의 뭐 북한에서 세습하듯이 그런 식으로 투표한 게 절대로 아니고 자신의 양심에 따라서 투표하신 거예요.
네네. 네.
이 분을 뽑는 것이 우리 교회를 위해서 최선이라고 판단해서 하신 건데, 그거를 인정 못 하겠다는 거잖아요. 예, 그러면서 와서 뭐 데모를 하고 또 성명서 발표하고 하는 건데, 이거는 속된 말로 그 떼법입니다. 떼법. 이 성도님들의 그 정상적인 합법적인 선택을 다 무시하고 우리 말대로 우리 뜻대로 해라 라고 이제 억지를 부리는 건데요.
네.
이건 상당히 부당한 권리 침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 식의 이제 행동은 더 이상 해서는 안 되겠다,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 네. 네네. 사실 이번에 그 명성교회 사태를 두고 교계 밖에서도 말이 많았지만 사실 교계 내부 갈등도 굉장히 심했었습니다. 근데 이번에 총회에서 그 제기한 그 수습안이 양측의 합의를 통해서 통과되면서 사실 화해의 국면에 접어들었거든요.
예.
좀 더 이제 저희가 좋은 방향으로 화해 국면으로 나아가야 할 텐데 한국교회에게 한번 한 말씀 해주신다면.
그 우여곡절이 많았잖아요.
네. 네.
그 상당히 긴 기간 동안에 소모적 논쟁이 있었고, 그런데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소모적 논쟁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.
예. 네네.
이미 이것은 총회에서 결의한 거고, 총회에서 그분들이 그런 결의를 할 때 이것을 극단적인 방식으로 몰고 가면은 결국 법적인 소송으로 가야 되고, 법적인 소송으로 갔을 때 과연 어떻게 되겠느냐.
네. 네.
쉽지 않습니다, 결코.
네.
그러니까 그걸 양쪽에 다 이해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번 케이스는 극단적으로 가서 서로 패배자가 되는 그런 파국을 피하고, 찬성했던 쪽이나 반대했던 쪽이나 양쪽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결정으로 간 겁니다.
네. 예. 네. 네.
이거는 그야말로 이 문제 자체가 성경적 진리의 그런 교리적 진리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여유를 갖고, 이거는 이렇게 처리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또 우리 교단에서 좋고, 이것은 모든 사람이 수용할 수 있는 안이라고 판단해서 이렇게 하신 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지금 그 결정을 놓고 또 우리는 승복 못한다고 하시는데, 그러면 그분들의 주장대로 할 경우에 정말 어떤 결과가 오겠습니까?
네.
윈윈이 아니고 양쪽에 lose lose 하는 거예요. 다 loser가 되는 거예요.
네. 네.
패배자들이.
네.
그걸 정말 원하는지 좀 모르겠어요. 네.
예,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